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쌍용C&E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최대 주주인 한앤코가 쌍용 C&E를 공개 매수를 한다고 공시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게 7,000원 선이 이게 적정한 건가? 주주들이 이제 7,000원 정도 주가 오르는 걸 보고 여태까지 이제 주식을 보유를 했었겠느냐? 앞으로 뭐 다른 그 건에 7,000원 위쪽에 주가 상승 요인은 없느냐? 네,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말씀 잘 들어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대박주도 매매 잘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쌍용 C&E의 최대 주주인 한앤코가 쌍용 C&E를 이제 공개 매수해서 상장 폐지시키겠다, 막 이렇게 얘기가 공시가 나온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왜 지금 한앤코가 쌍용 C&E를 나머지 그 최대 주주 지분 말고 나머지 지분을 인수해서 공개 매수해서 상장 폐지하려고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무래도 이 쌍용 C&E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 배당 수익률이 한 7%대 되죠. 한 400원대 뭐 이 정도의 한 해 배당금이 항상 나오던 종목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배당 투자를 위해서 매수를 해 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장기 보유를 하려고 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셨을 것인데, 그것이 좀 무산되게 생긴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지금 뭐 목적은 뭐 한앤코에서 얘기하고 있는 피상적인 목적은 뭐 여러 개 있죠. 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자, 여기 보이시죠? 이겁니다. 경영권을 안정시키고 M&A 지주회사 요건 충족을 하고 상장 폐지를 하기 위함이다. 막 이렇게 그 목적을 공지를 했어요. 완전 자회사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뭐 일단 상장이 아무래도 되면은 주주들로부터 여러 가지 그 요구 조건을 다 들어줘야 되고, 한앤코가 좌지우지할 정도의 어떤 그 건을 하는데, 뭐 소액 주주들이나 이 나머지 그 최대 주주 지분 제외한 지분들이 좀 간섭을 받죠. 이 간섭을 좀 배제하기 위한 그런 건도 있을 수가 있겠고, 글쎄요. 뭐 배당 관련해 가지고도 배당을 좀 적게 주려고 그러나요? 막 그런 목적도 있을 수가 있겠고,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우리가 한앤코의 그 속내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근데요, 우리가 그걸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그 기업을 우리가 인수를 A라는 기업에서 B라는 기업을 인수를 할 때도 이 플러스 알파 경영권 프리미엄 같은 경우 있죠. 예, 플러스 알파를 주고 만약에 이제 시세가 7,000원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뭐 한 주당 뭐 10,000원 위쪽에서 가격을 써내 가지고 이제 그래서 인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그 제가 볼 때는 이 6,000원 좀 위쪽에서 거래되던 한 6,500원 근처에서 거래되던 쌍용 C&E를 7,000원에 공개 매수를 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게 너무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 그죠?
상폐를 당하려고 그리고 소액주주님들이 이 쌍용 C&E를 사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배당을 꾸준히 받고 배당주 메리트도 있고 또 앞으로 기업이 발전할 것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가질 수도 있는 것이고요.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여하튼 좀 불합리한 그런 측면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죠? 네, 지금 이게 쌍용 C&E의 월봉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간중간 뭐 권리락 되고 해서 뭐 내려가기도 했었고 뭐 그렇기는 하지만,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수정 주가로 한번 보면은 월봉을 한번 보세요. 이게 원래 이 수정을 전부 다 해서 나타낸 주가인데, 과거로 따지면 사실 이런 정도 가격대까지도 이제 갔었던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여하튼 지금 현재는 뭔지 모르게 좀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 제가 볼 때는요, 이 지금 쌍용 C&E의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이제 기관도 있고 외국인들도 있습니다. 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최근에 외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는 거 보이시죠? 네, 기관들도 오늘 같은 경우 한 79만 주 정도 매수를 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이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 헐값에 지금 현재 그 한앤 컴퍼니 쪽에 공개 매수에 좀 응하겠느냐? 그건 저는 그 의문이 좀 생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카카오가 SM을 그 공개 매수를 하려고 했었던 때 있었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하이브 쪽하고 경쟁이 붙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공개 매수가가 12만 원 선이었어요. 12만 원 선. 근데 주가는 결국 불이 붙으면서 16만 원대 위쪽까지 이제 크게 시세를 냈습니다. 그죠? 그런 경우가 있었던 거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1차 공개 매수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 7만 원, 7,000원에 해가지고, 7,000원에 해가지고, 성공을 한앤 컴퍼니에서 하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2차 공개 매수라든가 뭐 3차 공개 매수 이런 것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SM 같이 그 공개 매수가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분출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지 않느냐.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 주주 입장에서는요, 어차피 공개 매수 가격이 7,000원인데 지금 가격이 6,900원대입니다. 지금 구태여 뭐 공개 매수에 응할 이유는 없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충분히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1억 주 정도를 공개 매수해야 되는데 과연 기관이나 외인들이 과연 응할 것이냐, 이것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한 95% 이상의 지분을 획득을 해야 이 공개 매수가 이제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과연 있겠느냐 하는 좀 의문이 좀 저는 듭니다.
지금은요, 여러분 이제 경매가 시작되는 초창기 단계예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우리가 그 공개 매수 측에 기에 좀 눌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죠? 예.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여하튼 외국인 지분이 한 5천만 주, 그리고 국민연금이 한 2,500만 주. 글쎄요, 뭐 순순히 이런 것들을 줄 수 있겠느냐, 네, 이런 부분들도 저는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하튼 이런 건에 대한 앞으로의 그 전개 과정, 네, 요거는요, 제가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근데 뭐 쌍용 C&E를 제가 영상을 맨날 찍을 수는 없는 거고, 네, 그런 부분들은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실시간 문자도 병행해서 보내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도움을 좀 받으실 분들이 계실 걸로 보여지고요. 네, 그런 분들은 종목명 쌍용 C&E니까 그냥 쌍용, 네, 쌍용 이렇게 문자를 한 통 주시면 이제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소통을 해 드리겠고요. 네, 문자도 병행을 하겠습니다. 변동성이 끝날 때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종목명 쌍용, 네, 이라고 문자 주세요. 번호는 네, 이 번호로 최근에 제가 바뀌었습니다. 네, 이 번호로 쌍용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영상 찍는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나는 매매 한번 하세요. 네, 말씀 지금 드리겠습니다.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대박주는요, 여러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릴 대박주는 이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가 주면서 잡주면서 그 무상 퍼센테이지만 높여가지고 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아닙니다. 기업 내용이 있고 실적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네, 그런 기업 중에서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려봤어요. 그리고 100%, 200%가 아니라 네, 500% 이상은 가능한 기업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IT 섹터라는 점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IT 섹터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무상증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그 기업 가치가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예를 들어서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저가주나 잡주 같은 경우에 주가를 급등시킬 목적으로 하는 그런 무상증자들이 많죠. 사실 재원도 별로 없는 가운데 주가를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많은 기업, 네, 이런 기업이 무상증자를 하는가, 네, 이걸 잘 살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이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풍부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주 잡주하고는 좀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자본금하고 잉여금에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되게 유보율이 높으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요 부분은 제가 이 종목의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좀 이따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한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증자 후 자본금의 1.3배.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규모도 1년간의 무상증자 총액이 1년 전 자본금의 50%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무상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말로만 무상한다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조심해야 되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서 종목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무상증자는요, 이거 왜 합니까? 주가가 시원찮을 때 이제 주가 관리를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회사의 잉여금이 그 주주한테로 이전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부를 개인 주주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보는 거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거래 활성화하고 재무 구조가 탄탄함을 말하자면 이제 증명하는 그런 건의 무상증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는 종목이 무상증자하는 것하고는 좀 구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 IT 섹터고, 주가는 한 14,000원에서 30,000원 선 정도의 적당한 범위고요. 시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500억에서 3,000억 정도로 적당해서 움직이면 상당히 어때요? 시총이 작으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주식수도 한 1,000만 주 내지 3,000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 목표는 가볍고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블 내지 3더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내지 3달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 이내에 주가가 급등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외인이 매집을 시작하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 확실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자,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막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라는 거죠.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좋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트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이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요. 주봉 차트상으로 보면 어때요? 확실하게 힘을 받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여기 나와 있죠. 네, 시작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주봉상으로 봤고요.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월봉상으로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3개월 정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발생한 상황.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주봉, 월봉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현금 자원도 많은 기업이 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가용 현금 자원이 무려 3천억 정도입니다. 네, 무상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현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최근 4년 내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익잉여금 같은 경우는 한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8,000%에서 15,000% 대단하죠. 네, 이 정도 범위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죠. 15% ROE도 한 12 내지 20% 정도입니다. 강점은 안정적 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PER 배수가요, 여러분 2 내지 5배수 안팎이기 때문에 이익 측면에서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죠. 한 주당 자산가치도 3 내지 7만 원 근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도 아직 위쪽으로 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 PBR로 보면은 0.2 내지 0.5배수 범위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 1배수까지는 못 돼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블 내지 3더블 정도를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렸죠. 예. 자, 요 종목 우리가 이번에 좀 해 가지고요. 확실하게 좀 대박을 한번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실적도 상당히 안정적인 데다가 유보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ROE 좋고 저평가 메리트도 있고 PER 배수, PBR 배수 받잖아요. 그죠? 현금도 한 3천억 정도 내외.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은 사실 무상증자 아니다 하더라도 시세를 그냥 낼 겁니다. 실적으로만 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봐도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무상증자를 한다면 500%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 종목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을 좀 한번 해보실 분들, 네, 이런 분들은요. 여기 제가 밑에 잠깐 문자 번호, 전화번호 남겼습니다만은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부터 매도를 해서 끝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제 100% 무료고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 내봅시다. 네, 아시겠죠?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